Nope. Nope.
아,
오케이.
그래.
뭐지?
자, 오늘 할 게임은 딜러스 라이프라는 전당포 사나이의 삶을 살 거거든요. 자, 오늘 제가 흑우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둘러봐. 마음에 들 거야. 여기가 어디야? 전당포야. 부자가 돼서 여기 벗어나자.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만 하면 돼. 오케이. 바로 그냥 실전. 아니카 다빈치입니다. 저기 있는 보물을 방금 봐서 현금으로 살게요. 네, 일단 거래 들어가자. 견적액이 2,000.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 한 500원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새끼 이거 짭 아니야? 왜 이렇게 싸게 팔아? 아, 판 거라고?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내가 산 게 아니라, 아, 내가 판 거야? 아니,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다시 내놔. 개새끼야. 아, 개빡치네. 희귀도 고급인데 컨디션 나쁘다고? 아, 그래요. 거래합시다. 780. 아, 죄송합니다. 이거, 지금 때깔이 구려서 그렇지, 구찌도, 똥 묻었다고 가격 하락하지 않거든요? 아, 1,300원 정도로 팔게요. 아.
Nope.
그럼 1,200원? 안 돼, 안 돼. 야, 잠시만. 근데 나 이러다가 장사 망하는 거 아니야? 광고주 고용. 보건 전문가. 한번 고용해볼까? 야! 이거 씻어! 야, 이거 좀 씻어봐라. 얘야. 아, 그 시간 들어요?
Nope. Nope.
아, 그래.
오케이. 뭐지?
주 페스트라는 아이템을 사고 싶어요. 아, 이거 1,600, 597원으로 하겠다고? 장난해? 저리 가 있어. 저 복원하는데 얼마나, 어? 우리 알바생 돈도 안 나와 아주 그냥. 야, 너 해고해. 어.
아, 산 게 597이라고? 그런 거였어? 아, 그럴 수 있지. 일단 제가 봤을 때, 새끼들 이거 말을 싸가지 없게 해가지고 안 되겠어. <laughs> 당신 가게 문 옆에 외설적인 그림을 그렸다고? 이 새끼 이거 사기꾼이었네. 아, 경비원의 레벨 2가 돼야 된다. 그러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야! 이럴 거면 고용 안 했지! 아, 손님이 줄어든다는데? 어차피 손님도 <laughs> 얼마 없어. 야, 3명 중에 1명 줄어들까 말까 2명씩 오는데 맨날. 아, 상관없어. 저기 있는 보물을 보려고 했어요. 아, 네, 이거 좀 갖다 치우고 싶어요. 그냥. 네, 20원 줘도 사갈게. 아니, 팔게. 44원? 네, 44는 조금 숫자가 불길하달까? 저의 미래를 위해서 50원은 어떻습니까? 그래요. 아니, 사람들이 왜 이렇게 쓰레기만 들고 오냐, 우리 집에? 집이 쓰레기장 같아서? 아, 내가 <laughs> 살고 있는 집이 쓰레기장이어가지고 쓰레기만 들고 오는 거야? 하, 또 쓰레기가 많네? 아, 난 쓰레기 좀 그만 받고 싶다. 아저씨 근데 머리가 상당히 정겹게 생기셨네. 야, 이거 경비원 있어봤자 소용도 없는 경비원 이거 해고시켜야지, 이거. 아, 사람 해고해. 야. 찡, 그거 아니냐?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제가 봤을 때 약간 2019년 르네상스 장난감이라고? 들어가 보자. 개꿀! 돈 비토요? 돈 비토가 누군데?
무슨?
깡패 새끼 진짜 그만 찾아와. 내 전당포에. 야! 르네상스 장난감 가져갔어. 씨발. 300원에 팔게요.
Nope.
280원 가져가. 아, 대출 한번 땡겨야 되나? 아, 씨. 대출 가자! 들어가자!
잠시 후.
이 사람. 야, 내가 5만원 빌렸는데 44만원짜리 들고 오면 어떡해. 일단 얼마인지 볼까?
아니야.
아니, 저 5만원밖에 없어요.
돈을 많이 준다고? 뭐 얼마나 주는데? 손님 수가 줄어든다는 건가? 근데 손님 수가 많아봤자 사지도 못하는 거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사지도 못해. 이런 이 쓰레기만 맨날 들고. 좋은 거 주셨네요. 6,700원이요? 아, 근데 6,700원은 제가 생각하기엔 조금 비싼 것 같고 한 5,000원 정도? 라고 하면 도망갈 것 같기도 하고 5,500원?
응, 아니야.
똑하네? 가게 업그레이드를 한번 할까? 걔는 집착이 심해서 다른 곳에 머물고 여기서 걔 좀 돌봐주세요. 돈 드릴게요. 알겠죠? 너 그동안 나한테 사기친 애 아니야? 근데 의외로 사기를 쳤지만 또 이제 갱생해서 온 걸 수도 있어. 4만 원이나 주면 뭐 나쁘진 않은데 약간 의심이 가긴 하네? 경매에서 팔기! 잠시만. 도끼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처음부터 3,500원이면 이건 뭐. 영차! 영차! 올라가! 영차! <laughs> 영차! 영차! 올라가자! 올라가! 영차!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 야! 물음표인 거 경매 올려보자고요? 헉! 7만원부터 시작인데? 야, 어디까지 올라가, 이거? 아니, 사람들이 돈이 많네, 이거. 바로 부자 됐죠? 이거 그러면은 이제 가게를 늘리고 쿨하지 못함이야. 야, 우리 가게에서 뭐 하는 거야? 조금만 놀아보자고? 아, 근데 좀 궁금한데?